십구 세기 프랑스, 루이 파스퇴르는 미생물이 병을 옮긴다는 새로운 이론을 주장했습니다. 당시엔 사람들이 믿지 않았고 그를 조롱하며 말했죠. 눈에 보이지도 않는 걸 연구한다고? 그런 건 과학이 아니야. 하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. 끊임없이 실험하고 실패하고 다시 일어섰습니다. 결국 그는 광견병 백신을 만들어냈고 죽어가던 소년 한 명을 살려냅니다. 그 뒤로 사람들은 그를 비웃지 않았습니다. 파스퇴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우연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미소 짓는다. 남들이 안 본다고 빛나지 않는 게 아닙니다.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도 자신을 믿고 준비하는 사람, 그가 결국 세상을 바꿉니다. 오늘도 온달처럼 스스로 빛나세요.